오늘은 곤약 쫀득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<laughs> 이게 마지막인데 미리 먹고 있었어요. 아, 아쉽네요. 그래도 이만큼 남았으니까 보여드릴게요. 우선 쫀득이를 불에다 살짝 이렇게 구워요. 살짝 살짝 좀 불을 약하게 해서. 요즘에는 불을 가스레인지 안 쓰는 분들도 있으시죠? 그럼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살짝 돌리세요. 저는 불에다 할게요. 불이 더 맛이 더 좋더라고요. 이게 불맛도 있고 좀 냄새도 좋고, 전 가스레인지에다 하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. 할게요. 굉장히 쫀득해요. 상상 외예요. 우리 쫀득이 과자 먹어봤잖아요. 그 쫀득이는 불량식품이고, 이거는 곡물이라든지 곤약에 들어가서 아무래도 이게 더 건강식이겠죠? 이렇게 쪄요. 그럼 이거를 5개를 한꺼번에 구워서 TV를 보면서 5개를 다 먹었어요. 이게 지금 쿠팡에서 구매하고 온 지 어제 그저께 왔거든요. 오늘 일어나 보니까 이게 한 봉지 남았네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아마 중독되시면 한번 먹어보시면 중독되실 거예요. 밥보다 더 맛있을 거예요. 저는 이게 달달할 줄 몰랐어요. 근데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 나쁘지 않게 돌아요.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? 떡처럼 쫀득, 떡보다 더 쫀득쫀득해요. 고기 씹는 것 같기도 하고. 또 시켜야겠어요.
과자는 먹으면 몸이 무겁잖아요. 이거는 안 그래요. 한 번에 꼭 5개 구우세요. 5개. 맛있게 드세요.